오, 방지턱 순간 못 봤거든?
응.
근데 얘 잘 잡아준다.
난 걱정 안 했어.
어쩐지 엉덩이에 힘주는 소리 안 들리더라.
어. <laughs> 음.
<laughs> 그러니까 어, 어, 이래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안입니다. 폭스바겐 코리아에서 투아렉 시승 지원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차량을 받으러 갑니다. <laughs> 레일을 타고
남자친구가 요즘 많이 바빠가지고 저 혼자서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시승해볼 차량은 이제 사륜, 금, 토, 일, 월 이렇게 삼 박 사 일 동안 저번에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단점이 뭐가 있을까, 이런 쪽에 초점을 두고서 주행을 해볼까 합니다. 도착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지금 폭스바겐에 도착을 했는데요. 보통 차량 받을 때 제가 끌고 간 차량을 보관을 따로 해주시는데 여기는 대리점이 아니다 보니까 차량 보관이 어렵다고 하시네요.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가게 됐습니다. 차량은 따로 탁송으로 보내주시기로 하셨고요. 투아렉 만나기가 생각보다 힘드네요. 하, 기다린 만큼 보람이 있겠죠? <laughs> 좀 이따 투아렉이 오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투아렉을 드디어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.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오늘 시승 이 일차고요. 유튜브 라이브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받았었는데요. 연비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시더라고요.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는 팔 정도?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틀 연속으로 타보니까 평균 연비가 딱 십이 나옵니다.
이 덩치랑 이 출력이랑 성능을 따져봤을 때는 되게 좋은 것 같아. 디젤이라 연료도 싼데.
주행 소감이 어때요?
눈이 왔어요. 마치 뭔가 독일 같아요.
어,
아우토반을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고속 주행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안정적이고 정숙성, 편리함, 경쾌함, 나갈 때도 시원시원하고 핸들링도 준수하고요. 준수의 끝으로 끌어올렸어. 폭스바겐 그룹 알죠? 어.
다섯 개 계열사잖아.
뭐 벤틀리, 아우디, 포르쉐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.
어.
걔네랑 플랫폼을 공유하니까 벤테이가, 큐세븐, 이트론 걔네가 다 묻어 있어요. 딱 폭스바겐이 폭스바겐 했다. 레인 어시스트 시스템, 우리 저번에 탔던 카니발처럼 실력이 무르익은 느낌. 능글맞아졌어. 오, 잘 돼요.
눈길에서도 인식을 잘해요?
어, 밤이랑 눈길 앞차에서 나오는 이 물보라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일 법도 한데 잘 가고 있어요 지금. 처음에 paddle shift가 달려있길래 플래그십이라고 이거 오버 아니야? 했는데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육 기통이 되고 팔 단이 얘랑 궁합이 잘 맞는지 paddle shift를 쓰는 재미가 있어. 알피엠을 올려도 엔진 질감이 거칠지가 않아서 디젤 차들은 알피엠을 왜 안 올리냐면 거칠어 너무. 근데 얘 한번 올려볼까 지금?
응.
일단 변속도 되게 나름 괜찮지?
응.
나름 엔진음 있죠 지금.
어, 있네.
얘 이게 있다니까? paddle shift를 쓸만해.
다운시프트 쳐봐.
어. 오, 다운 괜찮다 나름.
음, 음, 부드럽게 다운된다.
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저는 에어 서스펜션, 과속 방지턱이라든지 지하주차장 옛날 건물 내려갈 때 언덕 경사 심한 곳 이런 곳 정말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게 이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과 차고 조절이 타본 차 중에 거의 역대급으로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차이가 엄청 컸어.
어, 차가 엄청 낮아져요. 어, 옆에 레이랑 차고가 비슷해지길래 좀 뭐지 하고 딱 타봤더니 이게 있더라고. 그래서 높이니까 랭글러 덩치가 돼. 차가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지는 정도의 느낌이 들어요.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쉬운 점, 핸들은 조금 신경 조금 더 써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.
음.
너무 무난해. 이 열이 그냥 너무 준수하기만 하다는 거. 좀 화면이라든지 armrest에 좀 버튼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. 그 정도? 바톤 터치 하겠습니다. 운빨이 날리니까 오히려 이런 차 시승하기가 좋은 것 같아.
예.
에스유브이 타는 분들이 대부분 이런 악천후에도 편하게 돌아다니고 레저나 이런 거 즐기려고 하시는 거니까.
출발하겠습니다.
어.
오, 방지턱 순간 못 봤거든?
음.
근데 얘 잘 잡아준다.
음, 난 걱정 안 했어.
아, 오빠 걱정 안 했어?
음.
어쩐지 엉덩이에 힘주는 소리 안 들리더라.
어. <laughs> 방구 나오잖아 원래 저런 거 잘못하면.
<laughs> 어. 그러니까 어, 어, 이래.
<laughs> 서스펜션 진짜 좋은 것 같아.
되게 부드럽게 잘 잡아주네. 다시 한번 넘어볼까? 브레이크 안 밟고?
응?
오! 진짜?
진짜 좋지.
그리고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되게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이것도 눈길 모드가 있어가지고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.
응. 어?
그런 것도 되게 센스 있는 것 같아요.
맞아.
일곱 가지 주행 모드가 있는데요. Eco, Comfort, Normal, Sports, Individual, Off-road, Snow. 어제 오빠가 스포츠 놨을 때 오 다르다 다르다 계속 이래가지고 궁금했거든.
음.
지금 마침 차가 없으니까 오!
<laughs>
오! 바뀐 거 맞네.
음. 사륜이라 되게 안정감 있죠.
뭐야? 이거 순식간에 속도가 진짜 빨리 올라간다.
공차 중량이 이천이백 킬로미터인데 육 점 일 초라는 거는 굉장히 경쾌한 거야.
진짜 빠른 거야. 잠깐만, 지금 눈길이라서 조금 무섭거든요? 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면은 눈길 모드로 해? 어, 뭐야. 눈소리 들리세요?
지한이가 지금 눈길로 가는데 아무것도 못 느끼겠잖아.
어, 못 느끼겠네.
그게 얘가 열일하고 있다는 거야.
왜?
눈길에선 원래 미끄러지고 막 난리 나야 되잖아. 그게 안 일어난다는 게 얘가 일을 잘한다는 거야.
아, 그럼 뭐가 달라지는 거야?
얘가 그립을 계속 찾는 거죠. 출력을 통제하고.
똑똑하다.
그럼요.
눈길에서 운전해보신 분들은 에피소드가 하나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. 오빠도 있지? <laughs> 저도 미니 로드스터 탔을 때 한번 미끄러져서 사고 크게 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.
그럼요.
근데 그 기억이 있으니까 지금 눈길 밟을 때 되게 조심스러워.
눈길 정말 무서운 거야.
어, 진짜 무서워.
그거 한번 겪어봐야지 알아.
막 시급한단 말이야. 근데 얘는 전혀 못 느끼겠어.
여자가 봤을 때는 이 디자인 어때요? 왜?
외관은 별로였어. 이게 왜, 왜 일억이지? <laughs> 근데 실내에 딱 들어오니까 아!
아!
이래서 일억인가?
아! 이랬어?
<laughs> 어, 아!
아니, 실내가 너무 고급스러워. 이 카플레이 쓸 때 화면이 줄어들어가지고 아쉽다는 분들도 계셨었거든요.
음.
이 디스플레이 화면 자체가 워낙 커가지고 이 카플레이 연결할 때 화면이 작아져도 일반 차보다 커. 어차피 커.
<laughs>
크게 신경 쓸 그런 게 아닌 것 같아.
십오 인치면 테슬라 디스플레이랑 크기가 똑같더라고. 와, 이제 점점 오프로드 <laughs> 들어가는데요? 와, 여기 완전 설산이다.
그니까. 어. 여기 오프로드의 성지잖아요. 어제도 오빠 친구 뒤에 태웠을 때 C 까브리 타시던 분 에스유브이로 바꾸고 싶다고.
음. 그쵸.
그래서
스포츠카는 재밌긴 한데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한정적이라.
뒤에 사람 태울 일 많으신 분들은 특히 더 에스유브이를 선호하시더라고요. 지금 완전 눈 밭이거든요. 어, 여기가 좁아가지고 어, 갈 수 있나? 와, 어, 좀 무섭네요. 옆에서 계속 삐삐거리고 골목 너무 좁아가지고. 그래도 근데 다 가긴 간다. 오빠 타! <laughs> 앞으로 가는데도 이게 자동으로 얘가 눈길인 줄 아나 봐.
알아서 켜진 거야?
어, 알아서 켜줬어.
그러네. 얘네들 성격이 뭐냐면 다른 브랜드들은 이제 비싼 차면 티내고 싶어가지고 막 해놓잖아.
응. 응.
얘는 딱 처음 타면 뭐지? 어? 하는데 하다 보면 어? 이래서? 막 이런 게 곳곳에서 발견돼. 알게 모르게 그냥 무심하게 툭툭 막 돈 써놓은 거 있잖아.
어.
독일 그냥 아재 느낌.
어.
독일의 그 무심한 츤데레 아재 느낌이.
<laughs> 어. 와, 대박. 여기 진짜 멋있다.
저 여기 내려가려고요.
위험해요.
견인 올라올 때 못 올라와요, 차들?
올라올 때는. 예, 지금 못 올라와서 내가 그 구난 작업하러 왔어.
아, 그래요?
아, 견인 오신 거예요? 저 차?
예, 못 올라와요.
저 차?
그냥 돌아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아, 저 졸림 못 올라오네.
아, 뭐야.
산타페.
깜짝해? 아야야야. 저희가 원래 섬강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랬는데, 어, 어,
난리가 났어요. 차가 못 올라와서 막히고 <laughs> 견인차 오고 난리가 나가지고.
어. 차가 막혀 있어서 지금 내려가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. 오늘은 좀 아쉽지만 그냥 이렇게 도로 눈길 주행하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
이런 길 다니는 것만 해도 근데 대박이에요.
그래서
그래도 사륜이라 눈이 깔려있는 임도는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전천후인 것 같아요. 진짜 패밀리카로는 최고. 와. 다음에 이제 지한이가 외관편이랑 실내편.
다음에는 이제 어, 외관이랑 실내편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
건강 유의하시고 겨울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